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보험을 들듯 바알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선택해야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제물을 드렸을 때 불로 응답하는 신을 참 신으로 인정하고 그 신을 섬기기로, 그 하나님을 섬기기로 했던 것이죠. 그래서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대결하게 되었습니다. 그 유명한 갈멜산에서의 대결이 시작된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은 온종일 부르짖었습니다. 피를 흘리면서까지 바알과 아세라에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바알과 아세라는 전혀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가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즉각 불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외치게 되었습니다. 엘리야처럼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크심이 드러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된 것이지요. 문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없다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세상에서 뭔가 얻을 것만을 기대하고 세상을 기웃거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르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시오니 어찌 아니하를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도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크심이 나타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순간순간 우리는 세상이 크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이 다가오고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머뭇거리게 되겠지요. 하나님 앞에서 머뭇거리지 맙시다. 오히려 순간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엘리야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해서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큰 사랑을 온 세상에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큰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그 능력과 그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이 한 주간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당한 수많은 문제들 주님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강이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